안녕하세요, 인싸돌입니다. 하노이에서 안 걸릴 줄 알았던 코로나가 걸려가지고 며칠 동안 고생했어요. 지금 코로나 걸린 지 4일차 되는데 아직도 목이 많이 아파가지고 그냥 숙소에서만 쉬고 있습니다. 여기는 앉아있으니까 주문 안 받고 가서 주문해야 되더라고. 굉장히 한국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맛이네. 다른 아줌마랑 합석했어. 생긴 건 분팅느엉이랑 똑같던데. 분팅느엉은 비빔면 위에 한국 돼지갈비를 얹은 맛이고, 분보남보는 소불고기를 얹은 맛이야. 와, 이분은 완전 모델이네. 이렇게 찻길 옆에도 집이 있어가지고 지나갈 때 시끄럽지 않을라나? 베트남 분이 얘기하는 걸 들었는데 여기 오늘부터 금지랍니다. 위험해가지고. 태국 방콕으로 넘어가는 날입니다. 공항 갈 그랩을 불렀는데 3번 취소됐어. 태국 다시 보니 반갑네. 아이고, 오랜만에 오구만. <laughs> 아직 있네. 여기 수영장은 더 넓구만. 뚜루루루뚜. 이야, 깔끔하네. 여기는 창고고. 나도 살까? 아무것도 가구 배치가 안 된 상태. 계단이 미끄러운데? 이거 유리로 돼서 다 보인다.
너무 초록색인데? 염색약 엄청 많네. 오.
แล้วก็มีข้างนอกอีกสี่ยี่ห้อ
아까 메가박나 갔는데 염색약이 한국 염색약밖에 없어가지고 여기 오니까 가격도 싸고 좋네. 색이 빠졌으니까 한 번 더 염색해야겠어, 집에서. 팔이 들어갈 구멍. <laughs> 야외 염색 잘 부탁드립니다.
โอเค
칫솔로 바르고 있어? 네. 오케이, 볶음갑. 다낭에서 염색했을 때랑 비슷한 색깔인데? 오, 몰라 몰라. 이거 KFC?
Market Like KFC อะ หมู
오, 마켓. <laughs> 돼지, pig, pork.
돼지 Pig pork อันนี้ pork อันนี้ famous
응. 이건 간이고, 이것도 돼지고. 이건 뭐지?
강아지.
강아지? <laughs>
แซลมอน skin fry.
저번 달에 친구 태우고 갔는데 여기 거 맛있다 그래가지고 한번 먹으러 왔습니다. After You? 딸기 빙수인데 망고 빙수도 유명하더라고요. 근데 빙수 먹는 사람들은 다 한국 사람밖에 없네. 오, 막 흐른다. 우유 빙수네. 다 흘러, 다 흘러. 우유 빙수 위에 딸기잼 얹은 맛. 이거는 치즈케이크인가 봐. 컴퓨터 부속 좀 살 게 있어서 마분콩 한번 가봐야겠습니다. 깔끔하게 바뀌었네? 와, 몰라보게 바뀌었다 진짜. 짝등도 많이 팔고. 보라색이 제일 잘 나온 것 같아. 신도림 휴대폰 판매하는 데 같네요. 휴대폰 보다가 뭐 사러 온지 까먹었어. 노트 10 액정 파손된 거 수리 비용이나 한번 물어봐야겠네요. 액정 다 가는 게 25,000바트네요. 10만원도 안 하니까 한국보단 싸다.
코쿤캅 안녕. 이건 뭐야? 피나? 미스 글로벌 타이라 돼 있네. 수완나품 공항 1층에 구내식당이 있어서 구경 왔습니다. 이렇게 생겼구나. 쿠폰 구매한 다음에 구매해서 먹는 방식. 태국 현지식이네 거의. 구내식당은 이용하는 사람들이 크게 많진 않네요. 위에보다 가격이 거의 3분의 1, 4분의 1 수준인데? 여기서 먹을걸. <laughs> 안녕. 야, 공항에서 만나네. You go together?
Yes.
Enjoy Seoul.
Go with me.
<laughs> Oh, I go to Daegu.
With me in Seoul.
대구.
Yeah.
And go up to the Seoul.
<laughs>
What time is it? What time you fly?
1:55.
Oh, it's almost there.
Take care. See you later.
See you.
안녕. <laughs> 와, 거의 한 3달 만에 한국 온 것 같아.
Safe flight.
개가 열일하네.